KT가 연패 끊어서 6연패 탈출!
6연패.
와우!
<laughs>
축하해요. 오늘도 죽을 뻔했잖아. 연장까지 가가지고.
죽을 뻔했죠. <laughs>
끝내기 홈런 친 선수가 누구예요? 문상철이에요. 문상철 선수에 대한 소개를 좀 할게요.
예.
91년생입니다. 결코 적은 나이가 아니에요.
네.
배명고등학교 고려대학교 졸업했습니다. 2014년 KT 창단될 때 2차 특별 11순위로 입단했습니다. 이 선수가요, 퓨처스에서는 그냥 홈런 왕이에요.
네.
퓨처스 통산 495경기 나와서 1813타수 544안타 426타점, 퓨처스 홈런만 123개. 퓨처스 통산 타율이 3할이에요.
저는 문상철 선수를 보면은 또 어떤 선수가 떠오르냐면 삼성에 있었던 김승관 선수라고 있어요.
네. 김승관.
2군 홈런왕.
아, 이거 잘 알죠.
만 10년 기대주. 대기만성 기대주. <laughs>
한때 그런 얘기 했어요. 좌승엽 우승관.
맞아요. 네.
장난 아니었거든, 김승관 선수도. 문상철 선수 저는 계속 볼 때마다 퓨처스 익산 가서도 만나는데 참 좋고 정말 잘해.
네. 네, 스타일도 좋잖아요.
근데 오늘 야, 그 본인의 문상철이라는 이름 석자를 보여줬어.
팬들한테 제대로 각인을 시켰던 오늘 경기였는데 문상철 선수가 요 근래 들어서 최근 경기에서 타격감이 굉장히 올라오는 페이스였어요.
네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선수 인생이 어느 시점에 딱 풀리는 때가 있거든요.
있어. 패 풀린다 그러죠.
그러니까 문상철 선수는 올 시즌이 물론 KT의 팀 순위는 좀 아래로 처져 있어서 아쉽긴 하지만 마음이 아프지만 문상철 개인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기회가 올 수 있었던 것도 주축 선수들이 부상을 많이 당하면서 팀 순위가 밑으로 처져 있으면서 새로운 기회를 새로운 선수들한테 부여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오늘 이런 홈런도 나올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네. 그럼요, 그럼요. 맞습니다. 정상 멤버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KT의 그 우승 멤버들이 그대로 있었더라면 문상철 선수는 아마 익산에 있었을 거예요.
예. 그쵸. 아니면은 뭐 대타 전문 요원으로, 예.
오로이든지, 그죠? 이 경기를 통해서 앞으로 문상철의 움직임을 우리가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말씀 주신 것처럼 그 매듭이 그렇게 얽혀 있다가도 탁 풀리는 건 매듭 하나만 풀리면 되거든요.
맞아요. 예.
아마 문상철에게는 오늘의 이 홈런 하나가 문상철 개인 야구 인생의 소위 말하는 패가 풀리는 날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렇게 문상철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었던 것도 결국에는 고영표의 호투가 뒷받침이 됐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고, KT에서 진짜 선발진 나왔을 때 승리를 기대할 수 있는 선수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예. 예, 예. 그럼요. 맞습니다. 많지 않아요.
진짜 마지막 보루로 고영표가 있었는데 KT 팬들에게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은 오늘 고영표의 체인지업이 KT를 살렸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기가 막혔어요. 8이닝 삼진 5개 1실점. 최근 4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오늘 포함해서 34와 3분의 1이닝에 볼넷 3개.
예.
오늘 경기 전까지예요. 9이닝당 볼넷 0.79. 거듭 얘기합니다. 투수에게 생명은 제구예요.
제구야.
그러니까 또 하나 눈에 띄었던 거는 고영표 선수가 8회까지 마운드를 책임지면서 이닝당 투구수가 15개를 넘은 적이 없었어요.
네네. 그렇죠.
그만큼 효과적으로 자신의 체력을 안배하면서 공격적인 피칭을 했기 때문에 긴 이닝을 끌어줄 수 있었고 결국 KT가 끝내기 홈런을 칠 수 있었던 그 발판을 만들어줬다.
맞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세요. 그립도 체인지업 그립이잖아. 딱 <laughs> 정확하게 체인지업 그립이잖아요.
언더 투수로 체인지업하고 싱커를 가장 잘 던졌던 두 명의 선수가 기억나거든요.
네. 누구요?
한 명이 조홍천 투수 코치님.
지금 SSG에 있죠?
와, 볼이 어떻게 오냐면 가운데까지는 그냥 한가운데 직구예요.
처럼 와.
스윙을 해보면은 박경완 선배가 원바운드나 떨어뜨리는 핸들링으로 볼을 잡고 있단 말이죠.
소위 말해서 오다가 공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완전 가라앉는다니까요. 와, 그리고 정대현 선배의 싱커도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니까
예. 그리고 고영표 선수의 체인지업, 절대 그 두 명한테 뒤지지 않는 <laughs> 진짜 오다가 볼이 사라지는 체인지업을 던지는 게 고영표 선수예요.
체인지업까지. 잊지 말아야 될 선수 한 명 있어. 우리가 자칫하면 잊어버릴 뻔했는데 NC의 이재학.
한임이? 아, 이제야 맞다, 맞다.
이재학 체인지업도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기억해 주세요. 지금 퓨처스에 있긴 하지만 기억하자 우리.
와, 제약이 못 본 지 너무 오래.
우리 스트로베리 있잖아.
네.
딸기.
<laughs>
딸기 체인지업 압권이에요.
맞아요. 아, 제약이 너무 미안하다.
예. 잊지 마십시오. 어쨌든 고영표와 문상철 선수의 합작으로 인해서 KT가 6연패에서 벗어났다.
<laughs> 네. 야, 정말 언제쯤 벗어날까, 연패를 언제쯤 끊어낼까 했는데, 야, 오늘 진짜 KT도 아주 극적인 드라마를 써내면서 또 내일 경기에 대한 심쿵을 할 수 있게.
아, 그렇습니다. 예. 기대치를. 예.